응? 응, 누구지? 응, 응, 뽀뽀? 아니야? 음. <laughs> 응. 이한이가 해볼 거야? 응, 이한이가 들어봐. 옳지. 어, 이한이 얼굴이 없네. 나타났다. <laughs> 오잉? 안 된고? 티비가 틀어져 버렸네? 이한아.
그냥 꼬잉. 응, 응, 응.
어, 신기해. 어, 신기해. 어, 어. 사진도 찍어봐. 어, 비행기.
아, 맞네.
동영상에서. 아빠도 같이 찍어야 되는데.
괜찮?
아빠는 내릴 때 찍어.
빠방.
야, 빠방이 비행기. 어, 빠방이 온다.
야, 나르는 빠방이야. 나르는 빠방이.
들어. 빠방이 하지 말고.
김치.
야, 나 아빠 김치. 아빠 이제 그만 찍어, 엄마.
비행기 앞에서 찍어야지.
알았다.
이한이 첫 탑승이라고. 이한이 첫 비행기라.
야, 나 울지 말고 우리 잘 가보자.
아빠가 이거 열심히 했어. 아빠가 이거 열심히 검사했어.
울지 말고 타보자, 우리. 여기, 엄마?
어.
너무 시원해. 야, 나 아빠 봐봐. 와.
이거 봐, 이한아. 응?
Morning, dear passengers.
응?
Welcome to Air Busan Flight eight eight oh nine.
응? 아, 그림이 있네? 이게 뭐지? 응.
갈 때는 자고로 올 때는 아빠 왜 씻고 가?
내가 있을까?
나 긁어가네.
긁어요, 긁어.
음.
자면서 긁어.
아.
뭐지, 이연아? 누구시지?
할아버지 왜 그렇게 많이 하나? 가겠다.
비행기 내리갖고
말랑 말랑. 어이구, 잘해.
한참 걸린다 너네.
짐 찾아고 오는데 한 이십 분 넘게 걸렸어, 그지?
버스 타고 가자.
응.
버스. 응? 아, 밥 줘?
배고파?
응, 일로 와, 일로. 얀 일로 와, 밥 먹게.
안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이고 잘하네.
잘했어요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얀이 박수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, 우르릉. 응.
감사합니다.
사진. 아, 할아버지 폰 줄게, 폰.
음.
폰 오게끔 해갖고.
이제는 언제 하라고? 우리 명절 아까지.
오,
당연히 다 됐어 다.
흔들흔들.
음, 음.
어디 해야 돼?
아니, 가은이가 빨리 간다, 그지?
응. 네, 그랬나 봐요. 유모차를.
아빠 이거
아니야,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이리 가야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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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천천히 가라 아빠.
천천히 간다. 아. 우와. 까당! 꽁!
우와.
이 어린이 놀이터 있는데.
이현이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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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아이고 신나 신나 신나. 왔다 왔다. 신나 신나 가자. 이현이
응. 이거 엄마 맘마, 엄마 맘마. 응.
여보세요?
전화 받았어?
아이아이 아이아이아이.
아.
앙앙앙앙앙앙. 옛나? 옛나? 엄마 어딨어요, 엄마? 오이. <laughs>
별로 안 차갑다. 아, 근데 난 신발 신을래. 아우, 간지러워, 발가락.
우와.
얘네 이거 뭐야?
바지 만들고 올 걸 그랬나?
그러니까요. 그냥 일단 닦고 후다닥 가야 될 것 같아요.
얘나 치.
우와. 우와, 그게.
수건 가져왔지?
어.
되게 잘한다. 뭐 얼굴에 아빠 닮았네.
자기야, 우리도.
또 수영하고 놀자. 어이구 차가라. 이현이.
아, 일단 좀 빨리 나왔어.
어이구 차가라.
후레쉬 왜 켜지지 도대체?
꽝. 꽝.
아이고, 잘하네.
엄마 아빠 도와주려고 막 여기까지.
아이고, 잘한다.
꽝. 구름 빠이빠이. 밖에 봐. 우와. 국회의사당 아니야 저거?